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5년 7월 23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5시 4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네. 오늘 출근했습니다. 예, 출근했고요. 어제는 집에 도착하니까 아침 한 7시에서 7시 반 사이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낮에는 한 14시 반에서 15시 사이에 일어나서 콜이 있어가지고 콜을 잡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네. 푹 자고 나왔어요. 예, 푹 자고 나왔고 한 번도 안 깼어요. 예, 한 번도 안 깨고 푹 자고 나왔고요. 일단 콜 잡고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네, 중곡동 45,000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출발지는 저기 미사리 조정경기장, 예, 하남 숯불 닭갈비 쓰던 거고요. 16시 출발입니다. 네, 요게 총 두 콜짜리인데요. 제가 잡은 거 중곡동, 그 다음에 부천 옥길동, 요렇게 두 콜짜리입니다. 네, 부천 옥길동이 35,000, 아니 45,000원에서 55,000원에만 날라갔을 거예요. 네. 저도 부천 옥길동 잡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제 16시 출발이니까 가다가 분명히 퇴근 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부천 옥길동 안 잡고, 예, 중곡동을 잡았습니다. 네. 일단 지금 여기 송추가마골 앞이니까 가다가 공킥 있으면은, 예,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네. 다행히 콜이 없을 줄 알았는데, 예, 다행히 콜이 하나 나와줬고, 예, 이걸로 스타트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아무튼 저는 고객님 전화드리고 중곡동부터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중곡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더 슈! 네, 저는 면목동으로 왔어요. 네, 잠깐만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장평역 근처로 왔고요. 우선 여기 길 건너 버스 타는 데로 가면 버스들이 대부분 다, 예, 군자로 가기 때문에 일단 군자역으로 가서, 예, 다시 미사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25분, 예, 조금 더 걸렸어요. 더 걸렸고, 그 다음에 출발지 대기 35분 있었거든요. 예, 일단 대기 복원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뭐 잘 왔고요. 그 다음에 오는 길에 저기 어디야, 용마터널 끝자락부터 저기 사가정역 쪽으로, 예, 좀 차가 좀 막히긴 하는데, 예, 그 외의 구간은, 예, 차 막힘 없이, 예, 잘 넘어왔습니다. 네. 일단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 예, 동네로 다시 들어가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식사도 좀 하고, 예, 커피도 좀 마시고, 예, 그러면서, 예, 저녁 콜 잡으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요 길 건너가면 버스 바로 오거든요. 예, 타고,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코로나 잡고 왔고요. 현재 위치는 미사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군자에서 식사 좀 하고요. 5호선 타고 미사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콜 잡고 왔고요. 대충 1시간 죽었네요. 네, 일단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출발지는 저기 미사 강변 오벨리스크 오피스텔 지하 2층에서 뜬 거고요. 저기 자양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38,000원인데 강일 리버파크 4단지 경유 하나 있어요. 일단 거기는 통화했고 지하 2층에 계시다고 하시네요. 거기는 통화했는데 저기 어디야? 워터캐슬이라고 하더라고요. 워터캐슬이 여기 찜질방인데 찜질방이 여기 오벨리스크 건물 안에 있어요. 아무튼 거기는 통화했으니까 저는 자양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줍덤슈! 네, 자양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도착한 곳은 여기 자양 현대 3차 왔고요. 거의 잠실도 북단 쪽이네요. 우선 저는 일단 구의역까지 올라간 다음에 2호선을 타고 성수역까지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30분 걸렸고요. 그 다음에 오면서 저기 강일 리버파크 4단지 한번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출발지가 그 오벨리스크 오피스텔이었거든요. 거기가 이제 저기 어디야? 그 오벨리스크 오피스텔 그 지하에 가면 워터캐슬이라고 있어요. 거기 이제 찜질방이랑 목욕탕이랑 이렇게 헬스장 같이 있는데 저도 미사 살면서 가본 적이 있거든요. 시설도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잘 왔고요. 일단 성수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성수 되게 오랜만에 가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버스가 있기는 한데 여기서는 조금만 걸어가면 구의역이니까요. 구의역에서 2호선 타면 어차피 두 정거장이죠. 금방 넘어가니까 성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슈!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금 구의역 1번 출구고요. 일단 민락동 5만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출발지가 대한해운 구의역점이라고 구의역 1번 출구 바로 근처거든요. 저는 성수역으로 가려고 하다가 요거 4만원 떠 있던 거 한 방에 10,000원을 올려주네요. 5만원이면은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착지도 호반 1차 아파트 확인했을 때 민락 2지구 먹자랑 가깝습니다. 가까워 갖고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고기는 통화 마쳤고, 보니까 이게 두 콜짜리네요. 나머지 한 콜은 어디 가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돈 줘서 갑니다. 일단 고기는 통화했으니까 저는 민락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쭈껍슈! 네, 민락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이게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 민락 2지구 먹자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와, 근데 기사님들 겁나 많이 계시네요. 와, 근데 이 정도면은 콜이 많이 안 떴다는 소리인데 거의. 우선 여기 민락 2지구 먹자에서 콜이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아마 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코스트코. 그리고 여기 고산동, 여기도 먹자에서 콜이 나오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저도 여기 있는 기사님들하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는 데는 30분 정도 걸렸고요. 그다음 출발지 대기 한 5분 정도 있었습니다. 네. 뭐 4만원 떠 있던 거 5만원 한 방에 올려줘서 5만원이면 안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잡고 올라왔고요. 일단 여기서 무조건 내려가는 거 빠르게 주면 잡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지금 주변에 콜이 하나도 없어요. 예. 근데 기사님 수도, 로지 기사님 수도 50분이 넘게 계시는데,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내려가는 거 무조건 주면 뒤도 안 돌아보고 잡고 내려가야 될 것 같고, 뭐 여기서 법인콜 하나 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예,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고, 하나는 빠르게 도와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세종 여기 또 착지가 <clears throat> 민락 IC 나오자마자 바로여가지고 착지도 나쁘지 않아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위치는 민락 2지구예요. 예. 1시간 죽었네요 여기서. <laughs> 와, 콜 정말 안 나오네요. 예. 기사님 수도 한 60분 가까이 됐었어요. 예, 지금 50명까지 줄었는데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일단 콜 뜬 거 말씀드리면 일단 서울 가는 게 두 개 있었어요. 봉천동 34,000원, 그리고 <laughs> 예, 자양동 25,000원. <laughs> 예, 그거 자양동 25,000원 안 잡았어요. 바로 근처에서 떴는데 안 잡았고, 그 다음에 뜬 게 이제 내려가는 거는 별내 푸르지오 2만원. 예, 별내 푸르지오 같은 경우 착지가 안 좋아서 제가 안 잡았고요. 그리고 내려가는 게 어떻더라? 근데 거의 내려가는 게, 근처에서 뜬 게 또 감이동 가는 거 4만원. 예, 그렇게 있었습니다. 일단 저도 내려가는 거 잡고 왔습니다. 일단 요거라도 갈게요. 예, 다산동 현대 테라타워 25,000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대 테라타워면은 다산 2동이죠. 예, 일단 내려가도록 하고요. 일단 출발지도 바로 근처예요. 예, 근처고 빨리 탈출하겠습니다. 와, 콜 진짜 안 나오네요. 예, 아무튼요, 고기름 전화드리고 저는 다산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다산동 여기 현대 테라타워 예, 잘 도착했고요. 잠깐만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우선 지금 요 앞 건물 밖에 다 빠져나왔거든요. 여기가 이제 DIMC, 현대 테라타워고, 여기가 지식산업센터예요. 예, 그리고 상가들도 입점해 있고, 이 건물에서도 콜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주변에는 이제 요 밑에 수석동이잖아요. 수석동인데 이제 여기 보면 해품자 88장어가 있고 위에가 홍콩, 예, 요 두 군데서 콜이 나와요. 예, 그리고 다음에 요 밑에 보면은 여기 다 이제 미음나루거든요. 예, 미음나루인데 여기 뭐 나인블럭, 소플러스, 뭐 압소담, 그다음에 이 안에 버드나무집 있어요. 예, 이렇게 여기 식당가에서도 콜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오는 데는 25분 정도 걸렸고요. 일단 잘 내려왔습니다. 네. 와, 근데 진짜 와, 민락 2지구에서 1시간을 죽었네요. 와. 예, 기사님들만 많고, 예, 기사님들 많은 거에 비해서, 예, 콜은 그렇게, 예, 많이 울리지는 않았습니다. 네. 일단 저는 여기서 좀 대기를 좀 할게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대기를 했다가, 예, 콜이 안 뜨면은 뭐 근처에 스윙 킥보드나 타고, 예, 저기 어디 돌다리 사거리라, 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여기서 저기 건배 사거리 지나서 쭉 가면 돌다리 사거리거든요. 예. 어차피 여기서도, 예, 콜이 안 뜬다는 보장은 없어요. 예, 제가 왜냐하면 제가 지금도 생각나는데, 제가 이 근처 아파트 왔을 때 왔다가 이제 이쪽 DIMC 테라타워 쪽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택시기사 택시 한 대가 저한테 서요. 예, 강남 가자고. 그래갖고 저 혼자라도 타고 이제 나가려고 하시더라고요, 택시기사님이. 그 5,000원을 드렸죠. 5,000원을 드리고 나서 갑자기 저는 5,000원을 드렸는데 그러면 저랑 택시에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콜을 잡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행히 제가 요 맞은편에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에서 제가 일산을 잡고 갔어요. 다행히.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일산 가는 콜을 못 잡았으면은 제가 낙동강 오리알 되는 신세였죠. 예, 다행히 그 기사님도, 예, 서울 가는 거 이제 택시 호출 그 콜 잡고 가시고 저도 콜을 잡고, 예, 그렇게, 예, 됐던 적이 한번 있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요 근처에서, 예, 대기하다가 콜 있으면 잡고 없으면은, 예, 돌다리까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저는 집 앞에 왔습니다. <laughs> 다산 현대 테라타워에서 1시간 좀 넘게 죽다가, 투루카가 있어가지고, 투루카를 타고 왔어요. 예.
1시간 넘게 죽으면서 콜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예, 콜이 3콜 떴는데 아쉽게 못 잡은 거는 성남 저기 은행동, 예, 성남 은행동 가는 거 35,000원. 예, 그거는 아쉽게 못 잡았고, 그리고 별내 가는 거 15,000원, 별내 가는 거 20,000원, 그 두 개 있었습니다. 예, 두 개 떴고, 예, 그래서 총 3콜밖에 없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구리 돌다리로 나갈까 했는데 구리에도 뭐 뜨는 게 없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 다산 현대테라타워 그 지하 4층에 투루카가 한 대 있어가지고, 예, 타고 왔습니다. 예, 투루카비는 3,700원 나왔어요. 예, 그 케어 플러스 그 쿠폰 써가지고, 예, 오니까, 예, 좀 싸게 왔네요. 네. 그리고 오늘 제가 첫콜 타면서 대기 35분 있었잖아요. 예, 그거 정산됐습니다. 예, 4만원, 예, 정산됐고요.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네, 오늘 총 4콜, 예, 15만 3천원, 예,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낮에 스타트를 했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동네로 들어왔어요. 예, 동네로 들어와서도 콜을 좀 빨리 잡고 나갔습니다. 예. 근데 오늘의 패착은 제가 볼 때는 그 민락동을 간 게 패착이지 않나. 예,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민락동에서 1시간을 죽었어요. 1시간을 죽으면서 진짜 농담 하나 안 하고 여러분들 로지 기사님 수 60분이 넘게 찍혔습니다. 예. 기사님들은 많지 콜은 없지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제가 1시간을 죽으면서 <laughs> 예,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그 민락 2지구에 보니까 그 G6100N, 예, G6100N번 그 심야버스가 있더라고요. 예, 그거를 타고 내려가야 되나라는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그걸 타면은 잠실에 떨어지면은 새벽 1시예요. 예, 1시여가지고 콜이 안 떠가지고, 예, 다행히 그래도 그걸 버스를 타지 않고, 예, 다행히 다산동을 잡고 내려올 수 있었고요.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그런 아쉬움이 들어요. 예, 차라리 민락동 5만원을 안 가고 다른 콜로 갔으면 어땠을까, 예, 하는, 예, 그런 아쉬움이 좀 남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다녀보니까 좀 휴가철이 좀 시작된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왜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지금 이제 7월 말로 접어들고 있고, 그죠? 예, 7월 말로 접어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 매년 이랬던 것 같아요. 매년 이맘때쯤부터 해서 8월 초까지는 휴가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틀 뒤면 이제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다 보니까 주말 되면 아무래도 휴가들을 많이 가시지 않을까, 예, 예상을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고요.
어제는 참 운이 좋았는데, 오늘은 조금 운이 조금 안 따라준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런 날 있고 저런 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